사진 Getty Image Bank 지난 30년 동안 자살률은 감소했지만 자살로 인한 전 세계 사망자 수가 2만 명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세계 거의 모든 지역에서 남녀 모두의 자살률은 70세 이상 노령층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다. 빠르게 고령화되는 인구는 향후 자살로 인한 사망자 수 감소에 큰 도전이 될 것으로 전망됐으며 특히, 저소득 및 중위소득 국가에서 자살 예방 노력에 할당된 자원의 상당한 불균형도 해결해야 할 문제로 떠올랐다. 홍콩 HKJC 자살 예방 연구센터 연구진은 세계 질병 부담 연구 2019의 데이터를 이용해 지난 30년 동안의 자살률 및 사망률의 세계적 변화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자 분석한 결과를 최근 상위 예방에 발표했다. GBDN은 1950년부터 2019년까지 204개 국가 및 지역에 대한 인구 추산치가 지역, 연령, 성별에 따라 조사되어 있다. 또한 1990년부터 2019년까지 369개 질병 및 부상에 대한 정보가 연령과 성별에 따라 기록되어 있다. 이번 연구를 통해 세계적 인구 증가, 인구 연령 구조, 소득 수준, 성별 및 연령별 자살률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탐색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었다. 연구진은 세계은행에서 분류한 4개의 소득 수준 지역, 즉, 저소득, 중하위소득, 중상위소득, 고소득 지역에 대한 성별 및 연령별 사망률, 인구 연령 구조, 인구 증가 변화에 영향을 조사했다. 자살률은 감소, 자살로 인한 사망자 수는 증가. 그 결과, 전 세계 자살률은 1990년 인구 10만 명당 13.8명에서 2019년 9.8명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10만 명당 남성이 16.6명에서 13.5명으로, 여성이 11명에서 6.1명으로 각각 감소했다. 지역별로 보면 가장 감소가 큰 지역은 중상위 소득 국가로 10만 명당 6.25명 감소했고, 2.51명 감소한 중하위 소득 지역이 그 뒤를 이었다. 전체적으로 보면 10만 명당 감소폭은 여성 4.91명, 남성 3.09명으로 여성의 자살률 감소가 남성보다 더 가팔랐다. 특히 중상위 소득 국가에서는 이에 상응하는 감소폭이 10만 명당 8.12명과 4.37명으로 여성의 자살률 감소가 남성에 비해 현저하게 컸다. 연령별 자살률 감소는 인구 연령 구조 변화에 영향을 상쇄하며 자살률 감소의 주요 요인으로 나타났다. 예로, 고소득 지역에서 연령별 자살률 감소는 인구 연령 구조 변화보다 더큰 영향을 미쳤다. 자살로 인한 전체 사망자 수는 1990년 73만 8,799명에서 2019년 75만 8,696명으로 1만 9,897명 증가했다. 30년간 23만 2,340명에서 30만 4,890명으로 7만 2,550명 증가한 중하위소득 국가에서 가장 큰 증가세를 보였다. 이 증가세의 주요 원인은 인구 증가와 인구 연령 구조 변화가 지목됐다. 자살로 인한 남성 총 사망자 수는 가파르게 증가했는데 크게 남성 인구 증가와 남성 인구 연령 구조 변화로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패턴이 모든 연령층에 나타나지는 않았다. 인구 연령 구조 변화는 주로 45세, 64세와 65세 이상 연령 그룹에서 나타났는데, 이는 중위소득 및 고소득 지역에서 관찰된 추세로 인구 고령화의 세계적 영향을 반영한다고 연구진은 설명했다. 연구진은 매년 발생하는 사망자 80만 명 가량의 사망 원인 중 자살은 HIV/AIDS나 암과 같은 여타 국제 공중 보건 문제에 비해 관심을 받지 못했다고 지적하며 미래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충분한 자원을 재배치할 수 있도록 상황을 다시 돌아보아야 할 때라고 말했다. 정윤 기자 e u n g o l e n k o r m e d i c o m 저작권 C 건강 을 위한, 정 직한 지식 코미디 닷컴 무단 전재, 재 배포 금지.